안녕하십니까, 박달재입니다. 십이월 칠일 일요경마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 서울 일 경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경주 조건은 육 등급 이 세 성별 오픈 별정 A 경주로 펼쳐집니다. 경주 조건은 천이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안병기 마방의 마필 일 번 그레이스데이, 정정희 기수가 데뷔전에서 대끼리로 팔리고 아쉬운 삼 착을 했는데, 자, 이번에는 씨씨형 기수가 기승하고 게이트도 일 번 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일 번 그레이스데이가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일 번 그레이스데이. 여기에 김영권 기수의 오 번 타이거 불패도 데뷔전에서 삼 착을 하면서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수 있는 마필도 일 번, 오 번 두 마리가 관심이 가고 있는 경주입니다. 다음 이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경주 경주 조건은 국산 육 등급 성별 오픈, 연령 오픈, 별정 A 경주입니다. 성별 오픈은 무엇이냐? 지난주부터 마사에서 이렇게 공지를 했는데, 성별 오픈은 암말, 순말, 거세말 모두 출전할 수 있다 이겁니다. 천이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요 경주에서는 외곽 게이트에 있는 십 번 골든 세이브, 이혁 기수가 직전 경주 삼 차까지 끌어올린 마필이죠. 인기순위 삼 위로 팔리고 딱 삼 착을 냈습니다. 자, 이번에는 편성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십 번 골든 세이브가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수 있는 경주다. 그래서 이 경주는 십 번 골든 세이브를 관심 있게 봐야 될 경주입니다. 다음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 성별 오픈, 별정 A 경주로 천칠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입니다. 자, 마이어 기수의 삼 번 서브미션 직전 경주 삼 착을 하면서 십일 번 외곽 게이트에서 나름대로 선전을 했습니다. 여기에 감량기수가 기승한 육 번 블랙스마일 우인철 기수, 영화필도 감량 혜택을 받고 강력하게 또 입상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직전 경주 우인철 기수가 이 차까지 끌어올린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경주에서는 뭐 그렇게 센 마필이 없습니다. 감량 혜택을 받은 육 번 블랙스마일, 마이아 기수가 기승하는 삼 번 서브미션, 삼 번, 육 번 두 마리가 가장 관심이 가는 삼 경주입니다. 다음 사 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경주 조건은 오 등급 연령 오픈 성별 오픈 핸디캡 경주로서 천칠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일요서울 사경주. 요 프로칸 기수가 기승하는 삼 번 붉은 태양 직전 경주 이 착을 하면서 선전했는데, 자, 이십일 조 문병기 마방에서 두 마리를 동시 출전시켰는데 다시 한번 강력하게 입상 도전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삼 번 붉은 태양 배당으로 조심을 해야 될 마필이고, 여기 이제 장거리 혈통 크리솔라이트의 자마 칠 번 고스트 크리솔 이십이 조 안병기 마방에서 두 마리를 동시 출전시켰는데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씨씨용 기수가 인기 일 위로 팔리고 아쉬운 이 착을 했죠. 자, 이번에는 강력하게 우승 도전을 할 수 있는 칠 번 고스트 크리솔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경주는 편성이 세지 않기 때문에 칠 번 고스트 크리솔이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수 있는 마필이고, 문병기 마방의 삼 번 붉은 태양을 조심을 해야 되는 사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경주는 첫 번째 승부경주 로얄 쇼부처 승부경주입니다. 자, 승부경주 요런거 음성 녹음을 듣고 싶은 분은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말큐브를 검색하시면 거기 박달재 음성 번호도 있고 또 문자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경주 조건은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 암말들의 핸디캡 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경주 조건. 자, 요 경주에서는 뭐 클러치러브 요 마필이 육 등급에서 우승하고 오 등급 승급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구 번 트리플 제니도 육 등급에서 우승하고 오 등급 승급전을 치르지만 요 두 마필 팔 번 구 번이 많은 인기를 끌겠지만 박달재는 오 등급에서 전력을 다진 마필이 있습니다. 팔 번 구 번 같이 다른 마필 오 등급 마필들도 다 육 등급에서 우승을 하고 이런 식으로 오 등급으로 승급을 한 마필입니다. 박달재는 오 등급에서 선전을 하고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승부 경주로 여러분들에게 짭짤한 배당을 안겨드릴 수 있는 경주입니다. 자, 오 경주 승급전의 마필을 축으로 세우지 않고 기존 오 등급에서 전력을 다진 마필을 축으로 세우고 공략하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육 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주 조건은 국산 사 등급 핸디캡 천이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박덕희 마주. 박덕희 마주는 올대가리로 팔리고 부러진 사연 있는 마주입니다. 박달재 신봤다 마필 오 번 걸작시대. 루이스 기수가 이제 한국 경마를 완전히 이해하고 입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와서 빠르게 적응을 하고 있는 루이스 기수의 오 번 걸작시대. 그리고 직전 경주 우승을 하면서 선전을 한 구 번 태양의 전사. 이마필도 승급전이지만 박남성 마주도 올대가리로 팔리고 부러진 사연 있는 마주입니다. 문화일보배도 뛴 마필 구 번 태양의 전사도 관심있게 보셔야 될 경주입니다. 그래서 이 경주는 구 번 태양의 전사, 오 번 걸작시대 두 마리를 배당으로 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배당 더블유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배당으로는 구 번 태양의 전사, 그리고 오 번 걸작시대를 배당으로 조심해야 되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육 경주는 오 번 걸작시대나 구 번 태양의 전사를 배당으로 조심해야 되는 경주고, 십일 번 많이 노다지는 우승을 하고 승급전을 치르는 마필도 외곽 게이트에 밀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필도 많은 인기를 끌겠지만은 승급전은 그렇게 호락호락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배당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 성별 오픈 핸디캡 천팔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삼 번 월드조이가 천팔백 미터를 두 번 연속 뛰었는데 사 등급에서 직전 경주 십 번 외곽 게이트에서 조금 많은 힘을 쓰는 바람에 아쉬운 삼 착을 했는데 이번에는 삼 번 게이트까지 들어갔다면 도전이 가능합니다. 부담 중량도 일 킬로그램 감소가 되었죠. 천팔백 미터에서 오 등급에서도 우승을 했던 마필입니다. 삼 번 월드조이. 여기에 구 번 클레오 빅뱅이 직전 천팔백 미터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기대에 부응을 했는데 문제는 앞말이 부담 중량이 삼 킬로그램나 증가됐다 이겁니다. 직전 경주 우승은 오십이 킬로그램를 달고 우승을 했습니다. 외곽 게이트에 삼 킬로그램 부담 중량이 늘어난 클레어 빅뱅. 자, 앞말로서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구 번 클레어 빅뱅 완전히 꺾지는 못할 것입니다. 여기에 사 번 블랙시대, 사연 있는 마주죠. 이강원 마주, 올대가리로 팔리고 부러진 사연 있는 마주, 박달재 신봤다 마필인데 요 세 마리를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입니다. 선광구두로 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십일 번 블랙시대, 구 번 클레어 빅뱅, 삼 번 월드조이, 이 세 마리 삼강구두로 보고 있는 칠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삼 번 월드조이, 구 번 클레오 빅뱅, 십일 번 블랙시대 세 마리를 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팔 경주 두 번째 승부경주 스페셜 쇼부처 승부경주입니다. 토요경마 칠 경주와 분할된 경주입니다. 자, 경주 조건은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천삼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요 경주에서는 이제 오 등급에서 전력을 다진 복병마가 숨어 있습니다. 자, 요 경주가 뭐 비슷비슷한 마필들의 레이스로서 십일 번 학산 프리스도 직전 경주 이 착을 하면서 선전을 했지만 열다섯 번을 뛰면서 일 착이 한 번도 없어요. 이 착만 네 번이죠. 요런 마필들은 축으로 놓으면 위험해요. 그냥 후착 정도로만 생각해야 될 마필인데 또 게이트마저 외곽으로 밀렸습니다. 그래서 박달재는 이 오 등급에 올라와서 전력을 다진 마필 한 마리가 있는데 이번에는 뭐 이 정도 편성이라면 복승식 한 자리는 들어올 수 있는 마필이 한 마리 숨어 있습니다. 그 마필을 축으로 세우고 공략하는 승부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또 음성 녹음 들어보고 싶은 분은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말튜브를 검색하면은 거기 박달재 음성 번호가 있고 문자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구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 성별 오픈, 핸디캡 천삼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요 경주에서는 일반 경주 육 등급 우승, 오 등급 우승 연속 이 연타를 친 마필 일 번 원더풀 삭스. 직전 경주는 농협 종양회장배를 뛰어갖고 편성이 셌었죠. 일반 경주에서는 강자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승급전의 개념은 있습니다. 하지만 일 번 원더풀 삭스 게이트도 유리하기 때문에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마필로 재밌게 보고 있는 마필입니다. 여기에 데뷔전에서 바로 우승을 차지한 십 번마 로시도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요 경주는 십 번마 로시, 일 번마 원더풀 삭스 두 마리를 가장 재밌게 보고 있는 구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십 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십 경주 경주 조건은 혼합 삼 등급 핸디캡 천이백 미터 경주 조건인데 요 경주가 천이백 미터로 난타전입니다. 대혼전 경주 난타전. 배당으로 조심해야 될 마필은 일 번 샤인온미. 이 마필은 입상할 때마다 고배당으로 오는 마필이죠. 자, 일 번 게이트로 들어왔기 때문에 배당으로 조심해야 되겠고, 그리고 이 번 글로벌 파워가 부담 중량이 오 킬로그램나 감소됐습니다. 신인기수 우인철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직전 경주는 김동수 기수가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를 달고 과부담 중량으로 조금 힘들어 했지만 경주 거리도 천팔백에서 천이백으로 경주 거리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이 번 글로벌 파워 장재영 마주로 올대가리로 팔리고 부러진 박달재 신봤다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알리를 배당으로 조심을 해야 되겠고, 이영호 기수가 기승한 구 번 오리온 알파도 레이팅 육십 점으로 딱 승부 타이밍이 온 마필입니다. 부담 중량도 좀 내려갔죠. 그래서 안쪽에 있는 일 번, 이 번과 구 번 이 세 마리를 가장 재밌게 보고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십 경주는 배당으로는 이 번, 일 번 그리고 구 번만은 또 강력하게 입상 도전하는 마필이다. 훈련도 세게 했죠. 자, 그래서 구 번, 이 번, 일 번 세 마리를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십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요경마의 마지막 경주 십일 경주를 보겠습니다. 자, 경주 조건은 이 등급 연령 오픈 성별 오픈 핸디캡 천팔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마지막 승부 경주, 과연 박달재는 어떤 마필을 노리고 있을까? 삼 번 제타 마스터는, 자, 액면은 그럴듯한데 이 마필이 연속 이 착을 하고 승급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부담 중량은 많이 내려갔죠. 하지만 이 등급 승급전은 그렇게 호락호락 쉬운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박달재는 삼 번 제타마스터가 인기는 끌겠지만은 다른 마필, 기존 이 등급에서 전력을 다진 발톱을 감추고 있는 노림수 마필이 숨어 있습니다. 이 경주. 그래서 승급전의 마필 삼 번 제타마스터보다는 이 등급에서 전력을 다진 발톱을 감추고 있는 마필로 마지막 십일 경주 승부경주 끝장 승부를 제대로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요거 배당 나옵니다. 이 등급 경주로. 그리고 이 등급 경주는 대끼리 저배당은 잘 안 나오죠. 그래서 박달재 마필이 배당을 낼 수 있는 마필을 찾아냈습니다. 자, 음성 녹음 들으실 분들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말튜브를 검색하시면은 박달재 음성 번호와 문자 시청하는 방법을 거기 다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부경 경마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국산 육 등급 이 세 별정 A경주로 천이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부산 경마 설명 들어가기 전에 물 좀 한잔 마시겠습니다. 신마 경주죠. 근데 한 번에 경주 경험이 있는 마필이 두 마리가 있죠. 오 번 헤이브로 이 착을 했죠. 오 번 헤이브로와 같이 뛴 칠 번 보령 울트라맨 두 마리가 경주 경험이 있어서 유리하게 작용될 마필이고, 오 번, 칠 번. 여기 오 번, 칠 번이 대끼리를 팔 것 같은데 이 대끼리 구도를 깨트릴 수 있는 마필은 팔 번 닥터 챔프입니다. 권혁희 마주가 두 마리 동시 출전시켰죠. 자, 칠시대 기수가 금요경마에서 펄펄 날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오 번, 육 번에 팔 번까지 이 세 마리가 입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 세 마리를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부경 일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이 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경주는 금요경마 일 경주와 분할된 경주입니다. 자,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 성별 오픈 별정 A경주로 천삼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삼 번 용비 레전드는 올대가리로 팔리고 부러진 정성진 마주의 마필로 배당으로 조심하십시오. 자, 그리고 사 번 소망의 길은 금요경마 마지막 경주에서도 입상을 이 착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승부수는 계속 띄어집니다. 소망의 길 이성재 기수. 그래서 삼 번, 사 번 두 마리를 배당으로 조심하시고, 송경현 기수의 육 번 화이트 플레이어가 직전 경주 삼 착을 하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것이다. 그래서 육 번을 필두로 사 번, 삼 번 두 마리를 관심 있게 봐야 될 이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요 부경은 여섯 개 경주밖에 없기 때문에 승부 경주를 두 개만 잡았습니다. 첫 번째 승부 경주 로얄 쇼부처 승부 경주입니다. 자, 경주 조건은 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핸디캡 경주입니다. 암말들의 핸디캡 경주로 천삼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삼 번 블루헌터가 승급전의 마필로 인기를 끌겠지만은 승급전은 그렇게 호락호락 쉬운 게 아닙니다. 여기에 육 번 화이트스타도 육 등급에서 우승하고 이렇게 삼 번, 육 번이 승급전의 마필 두 마리가 인기를 끌면서 관심을 받겠지만 박달재는 기존 오 등급에서 전력을 다진 마필을 축으로 세우고 또 다른 마필 한 마리 복대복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그래서 박달재는 삼 번, 육 번이 아닌 다른 마필을 축으로 세우고 배당을 노리는 삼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기존 등급에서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부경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천팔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팔 번마 유림스카이. 자, 요때 팔월 이십이일 날 뛰고 십일월 달에 뛰었습니다. 그래서 한 삼 개월 만에 뛴 유림스카이가 인기순위 십 위로 팔렸지만 삼 착을 하면서 선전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사 주 만에 정상 출주 중입니다. 다나카 기수가 유림스카이를 타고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수 있는 마필이다. 팔 번 유림스카이. 요 마통령과 같이 뛰었었죠. 마통령은 금요경마에서 이미 일 착으로 들어왔습니다. 지난주인가요? 금요경마인가요? 하여튼 마통령은 바로 전경주에 우승을 차지했었다. 그만큼 편성이 셌었습니다. 자, 이제 정상 출주 주기로 들어온 팔 번 유림스카이가 사경주에서는 축으로 세우고 싶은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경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육 경주와 분할된 경주입니다. 일요 오 경주, 육 경주는 분할된 경주로 경주 조건은 똑같습니다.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 성별 오픈, 천육백 미터 경주 레이스입니다. 자, 요 경주에서는 이 육 번 월드 포인트 십육 회 이백오십오 번 훈련을 아주 많이 하고 나오는 서강주 기수의 육 번 월드 포인트를 배당으로 좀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 벌마 브라운이 진짜 이 처리를 잘해야 됩니다. 벌마 브라운이 성적은 점점 좋아지고 있죠. 부착, 삼 착, 이 착. 근데 기수가 이제 박재희 기수에서 최시대로 바뀌었고 부담 중량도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로 일 점 오 킬로그램나 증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벌마 브라운은 모 아니면 도인 마필로 봅니다. 이번에 일 착을 하던가 아니면은 부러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 경주가 상당히 혼전 경주입니다. 구 번 벌마 브라운.
육 번 월드포인트 두 마리를 관심있게 보는데, 박달재는 구 번보다는 육 번, 육 번을 오히려 축으로 세우고 한번 배당을 노려보고 싶은 그런 경주입니다. 천팔백 미터에서 나름대로 괜찮은 기록으로 이렇게 뛰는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서강주에서 육 번 월드포인트도 무시를 하면 안 되겠다. 구 번 벌마브라운은 모 아니면 도인 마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부영 육 경주 마지막 경주 히든 쇼부처 승부 경주입니다. 오 경주 분할된 경주죠. 자, 경주 조건은 똑같습니다. 오 경주와 혼합 사 등급 핸디캡 천육백 미터 경주 조건입니다. 자, 이 경주는 상당히 혼전인데 오 번 스트로베리 킨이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 왜냐, 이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 마필이죠. 하지만은 이 삼 연속 우승, 세계 등급 연속 우승은 명마가 아니면 한 번에 통과가 안 됩니다. 그래서 박달재는 오 번 스트로베리 킨이 이제는 부러질 때도 됐다, 이렇게 봅니다. 이 사 등급 승급전은 그렇게 호락호락 쉽지가 않다. 오 번만은 잘못하면 부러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박달재는 이제 기존 사 등급에서 이제 전력을 다진 마필들, 얼마든지 입상 가능한 마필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 번마 스트로베리 킨은 조금 이렇게 크게 좋게 생각하지 않고 사 등급에서 전력을 다진 마필이 입상의 찬스를 맞은 마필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사 등급에서 전력을 다진 마필로 축으로 세우고 공략하는 마지막 히든 쇼부처 승부 경주다. 그래서 배당은 당연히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음성 녹음이나 문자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말튜브를 검색하면 거기에 박달재가 바로 있고, 음성 번호와 문자 신청에는 방법이 거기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이 일요부경 여섯 개 경주, 또 서울 열한 개 경주, 총 열일곱 개 경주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일요경마 모두 선전하시고 즐거운 일요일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일요경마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